어이구야.
무슨 일이지?
아, 왜 나한테 왜 그래? 저리 가!
애쉬가 저기
아니, 메르시.
아니 애쉬가 버젓이 저기 있는데. 어? 나 죽겠는데?
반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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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아파? 야, 애쉬가 aim에 몰빵했구나. 센스를 그냥 aim에다가 그냥.
어디 갔는데? 여기다. 존나 튕기네. 뒤에 겐. 아, <laughs>
뭔?
아, 나 그만 살려. 왜 이래? 나한테.
공, 공 준비됐나?
있겠냐고. 아, 저리 가라고, 메르시.
아, 공이 그냥 다 되졌다. 아유.
니가 참아. 아, 씨발.
야, 난 죽으면 안 돼.
니네가 살짝 많이 잘하는 것 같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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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지우면 케어 되나? 나이스. 메르시 어디 있니? 호그라 준비됐어? 아니야?
너도 없는데 왜 나한테 그래?
난, 난 나오니까.
나도 곧 나와. 아, 위- 분량 너무나 되는데?
그냥 안 쓸게.
음. 있어?
그냥 쓸게. 개꼴 받으려고.
너랑은 자탄 한조로 하면 안 돼.
<laughs> 아니, 내가, 내가 그냥 쓰니까 그렇지.
됐어.
안 하지 마. 어우, 내 임씨. 일로 오는 거 아니야?
나 할 게 없어. 애들이 다 해서.
못 걸린다.
나이스. 땡기면?
<laughs> 미친 새끼네, 이거? 이게 어딨어?
얘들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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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궁 언제 차?
너 혼자 써. 나 못해, 이거.
이게 내 타...
어? 아, 빙벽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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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 메이 뭐 뭐야 아니 나 꼈어.
빙벽, 빙벽, 빙벽.
야 나 죽어. 어?
캐서디 반.
뭐라고?
캐서디 반.
데려가.
진짜 개빡치네.
빨리 치워.
소리 궁 있는 거 같은데?
캐서디 있지. 아유, 거기에서.
메이, 메이, 메이.
십 없어. 나이스, 잘 막았다. 간다, 간다, 간다. 밖에 안 나오네. 간다, 간다, 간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응.
<laughs> 나이스.
아, 씨, 뭐 언제 가는 거야?
아니, 아니, 상대가 없어.
오른쪽에 누구 있지 않나? 아, 번호 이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사고인데? 안 되나?
야, 이씨.
나 혼자 해도 밀겠는데? 아니? <laughs> 아니, 야, 야, 저거 마인 왜 안 없어져? <laughs> 졸라, 졸라 오래가네.
음.
왜 한숨이야, 씨. 바꾸지마, 바꾸지마. 우린 집탄 한주 한번 더 한다. 하지마, 그러면. 이렇게 처먹고 있어.
마이크 바꿨어?
아, 이거 헤드셋 마이크야.
아까 아니었어?
아니, 아까도
뭔가 틀려졌는데?
달라졌겠죠? 틀린 게 어딨어요? 마이크.
빡치네.
잘
뭐? 아, 나 물린다.
물려야 돼. 어쩔 수 없어. 이거 앞에 봐야 돼.
내가 물리네.
아!
야, 어차피 없어, 나. 겐지랑 가라.
나이스. <laughs> 야, 이거 나 죽기 싫어.
야, 이거 아닌데.
와, 지랄을 한다 그냥.
아니야, 해봐 해봐. 나만 캐.
이 층에 리퍼.
Heal ban? Heal ban? Heal ban을 좀 타고.
빼고.
시그마 잘 살아있네. 메르시가 케어를 잘 밀어줘. 그렇지. 야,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. 야, 이거 하면 된다 하면 된다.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.
에반데.
나 케어 왜 안 해줘? 리퍼 리퍼. 아, 메르시가 이거 나 해줬으면. <laughs>
안 돼, 안 돼.
아쉽지. 걔 오늘 호걸이 자탄한수로 한번 파츠 먹어봐? 한번 한번 먹여줘?
아이, 됐어, 됐어.
어, 나도 별 생각 없었어.
아,
너무 힘들어.
하지 마.
아니, 내가 하자 그럴 때 받았으면은 뭐 이러네.
뭐, 뭐.